안녕하세요. B.lab의 수다쟁이 연구실입니다. 오늘도 역시 Mijello의 Nickel Titanium Yellow, 안료는 py 오십삼 색을 기본색으로 신한 에스더블유씨의 Cobalt Blue, 안료는 pb 이십팔 색을 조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조색에 관한 이야기로 영상을 시작할게요. 보바리 부인이라는 작품으로 유명한 작가 플로베르는 일물일어서를 주장했습니다. 한 사물을 표현할 수 있는 단어는 단 하나뿐이라는 뜻인데요. 그만큼 단어 선정에 있어 가장 정확한 단어를 찾아내고 그 선택에 대한 자신감이 작가의 역량이라는 말일 것입니다. 저는 디자인에 있어서 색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디자인에 가장 잘 어울리는 색 혹은 그 디자인을 돋보이게 해주는 정확한 색은 반드시 존재하며 그 색을 찾아내는 일이 디자이너의 역량이라고 생각해요. 같은 디자인의 자동차가 다른 색으로 도색되었을 때 전혀 다르게 보이는 경험은 많이들 해보셨지요? 탁월한 표현과 정확한 단어 선정을 위해서는 우선 풍부한 어휘력이 필요합니다. 디자이너도 마찬가지로 누구보다도 정확하게 색을 선정하기 위해서는 많은 색을 알고 경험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제가 조색을 하고 여러분과 이 조색 작업을 공유하는 이유입니다. 조색을 통해서는 꽤 빠른 시간 동안 색감과 색의 톤, 뉘앙스 차이 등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어, 요즘은 작업을 주로 컴퓨터로 하다 보니까 화면의 색과 출력을 했을 때의 색, 그리고 결과물의 색이 다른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수의 시간을 들여 색을 검토하는 작업을 하는데요. 어떤 디자인의 진짜 색은 무엇일까요? 어떤 작업이든 디자이너는 구상을 하는 동안 자연스럽게 어떤 색을 결정하고 수많은 고민과 수정 작업을 통해서 결과물을 만들어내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디자이너의 머릿속에 있는 색이 바로 진짜 색이고, 그래서 디자이너라면 본인이 원하는 색을 어느 정도는 만들어낼 수 있는 훈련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조색 작업을 하는 또 다른 이유이기도 하고요. 빠른 시간 내에 많은 색을 시각적으로 경험할 수 있는 방법으로 권장하는 조색 작업이기는 하지만 작업 자체에 걸리는 시간은 꽤 긴 편이에요. 또 어떤 그림을 그리시는 분은 조색 작업에 대한 필요성은 항상 염두하고 있지만 조색으로 물감을 낭비하고 싶지는 않다는 말을 하시거든요. 맞아요. 그분 말씀처럼 실로 조색 작업에는 꽤 많은 양의 물감이 필요합니다.
제가 보여드리는 컬러 카드 열 장을 완성하기 위해서는 기본색의 경우 거의 하프팬 하나 정도의 분량이 필요하니까요. 이것이 제가 저의 작업을 공개하는 이유입니다. 간접적으로나마 비록 화면을 통해서이지만 다양한 색의 시각적 경험을 하실 수 있게요. 지금은 거의 시작점에 있지만 저는 이 작업을 꾸준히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어떤 단어의 뜻을 알기 위해 사전을 뒤적이는 것처럼 어떤 색의 조색을 알기 위해서 참고할 만한 채널을 만드는 것이 제 목표입니다. 많이 많이 참고해 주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코발트 블루는 합성 무기 안료로 최초의 코발트 안료는 천팔백이 년 프랑스의 화학자 루이 자크 테나흐에 의해서 개발되었습니다. 코발트 안료로 만들어진 색은 정말 다양한데요. 블루 계열만 해도 기본 파란색에 가까운 푸른색을 만드는 피비 이십팔, 녹색을 띠는 푸른색의 피비 삼십육, 비교적 최근에 발견되어 cobalt blue deep을 만들 때 사용하는 피비 칠십이와 칠십사, 또 예전 코발트 블루색인 스말트색을 만드는 피비 삼십이, 그리고 흔히 cerulean이라고 부르는 파란색을 만드는 피비 삼십오 등이 있고, 그 중에서 제가 오늘 사용하는 안료는 피비 이십팔입니다. 코발트가 들어간 안료는 꽤 오래전부터 사용되었는데요. 중국 도자기의 청색에서 혹은 이집트나 페르시아 그리고 그리스 등지에서 유리 제품을 만들 때 사용되었고, 이때 청색 유리를 만드는 안료를 스말트라고 불렀습니다. 코발트 블루색은 존재는 했지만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안료로는 개발이 천팔백이 년에야 이루어졌는데요. 프랑스 제일제국 초기 화학자이면서 내무부 장관이었던 샤프탈은 동료인 루이 자크 테나흐에게 비싼 라피스 라줄리를 대체할 안료를 개발해달라고 부탁했는데요. 테나흐는 세브르의 세라믹 공장에서 사용하는 코발트가 들어간 스말트라는 안료를 알고 있었고, 코발트 소금과 산화 알루미늄을 가열하여 청명한 푸른색을 만드는 안료를 개발해냅니다. 이 안료는 천팔백이 년부터 판매되기 시작해요. 라피스 라줄리에 비하면 저렴했지만 사실 코발트 블루 안료도 가격은 비싼 편에 속했고, 이는 지금도 마찬가지여서 사실 물감의 가격이 높은 색 중에 하나예요. 그런 이유 때문에 가장 정직하고 기본적인 파란색임에도 불구하고 상품화된 팔레트 구성에서는 기본 파란색이 phthalocyanine blue 계열의 안료로 대체되는 경우가 많아요.
코발트 블루 안료가 개발되고 오십 년 정도 이후인 천팔백오십삼 년에 태어난 반고흐는 특별히 이 코발트 블루색을 좋아했다고 해요. 반고흐도 역시 물감을 구입하면 사용감이나 색에 대한 이야기를 동생 테오와 나누었다고 하는데요. 가끔 물감의 발색표도 만들어서 편지로 동봉했대요. 우리들도 하고 있는 그 발색표를 반고흐도 했다고 하니 뭔가 새삼스럽지 않나요? 편지의 내용 중 코발트 블루에 대한 이야기는 두 곳에서 발견되었는데요. 한 번은 가장 비싼 것이 가끔은 가장 싸게 여겨져. 코발트 블루가 특히 그래. 다른 어떤 푸른색과도 비교할 수 없는 섬세한 톤을 얻을 수 있거든. 이라는 이야기를 했고, 또 한 번은 코발트 블루는 정말 신비로운 색이야. 어떤 사물의 배경색으로 이보다 더 아름다운 분위기를 만들어내는 색은 없어. 라는 이야기를 했다고 하네요. 좋아했던 색인 만큼 반고흐의 많은 작품에서 코발트 블루의 흔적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유명한 그림인 별이 빛나는 밤에나 고흐의 방, 그리고 밀짚 모자를 쓴 자화상 등에서 이 색을 사용했다고 해요. 그 밖에도 많은 반고흐의 작품에서 코발트 블루는 발견됩니다. 고흐의 그림 중에 탕기 영감의 초상이라는 시리즈 작품이 있는데요. 탕기 영감은 당시 파리에서 화방을 운영하셨던 분입니다. 고흐도 많은 화구를 이 화방에서 구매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동시대에 같은 화방을 이용한 것으로 추정되는 화가 에밀 베르나르, 폴 시냐크, 툴루즈 로트렉, 그리고 아흐몽 기요망 등의 작품에서도 반고흐가 사용한 코발트 블루와 같은 종류의 색과 안료가 발견된다고 합니다. 이 밖에도 코발트 블루를 사용한 유명한 작품으로는 윌리엄 터너의 전함 테메레르의 마지막 항해, 르누아르의 우산 등이 있습니다. 조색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요? 코발트 블루라는 이름의 pb 이십팔 안료는 보통 내광성이 좋고 반투명하며 착색이 약간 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또 다른 코발트 블루의 특징으로는 granulation인데요. 신한의 SWC 피비 이십팔은 다른 브랜드에 비해 상대적으로 granule이 덜 보이는 물감인데도 조색을 했을 때 이 granule 현상이 보입니다. 화면에서도 잘 보이시나요? 잘 안 보이시면 가장 왼편에 그라데이션 된 부분에서 granule이 가장 잘 보이는 편이니까 그 부분 참고해주세요. 코발트 블루는 말씀드린 것처럼 가장 기본적인 파란색인데요. 흔히 기본 파란색을 만들 때 사용하는 phthalocyanine blue 계열의 색상에는 없는 특별한 청명함이 있어요. 그 부분은 조색에서도 드러나서 밝으면서도 차분한 느낌의 그린색을 만들어냅니다.
많은 코발트 안료들이 약간 독성을 가지고 있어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섭취는 절대 안 되고 피부에 닿았을 경우에는 반드시 비누로 세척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cobalt blue 안료 피비 이십팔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서 끝인데요. 재미있으셨나요? 재미있으셨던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언제나 감사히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른 세계의 이야기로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마지막으로 덧칠하고 착색 확인도 하고 착색이 약간 되네요.